안녕하세요. 저는 판교 청소년 수련관에서 기획단 활동하고 있는 대학생 정소희입니다. 어, 저는 판교 청소년 수련관에서 기획단 활동하고 있었는데 여성가족부와 같이 주최로 외국인 친구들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하셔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외국분들과 소통을 한다는 게 어, 이제 같이 협동하면서 바디랭귀지 쓰면서 이제 가- 어느 정도 소통이 되고 비대면으로 외국분들이랑 소통하는 데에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소통이 가능해졌다는 점에 신기했고 기대하는 부분이고 기대가 되는 점입니다. 어, 기대하는 거는 기부하는데 티어스, 티어스 기부하는 곳에 이제 그림을 넣는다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완성이 될지 가장 기대가 되고요. 어, 그리고 사실 같이 완성할 수 있는 거에 외국 친구분들과 거기에 큰 의의를 두고 그 하나의 그림 완성하는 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